광산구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봉사 열정 사나이죠. 광주광역시 노한복 자율방재단 연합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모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초록초록 아주 자율방재단 옷을 입고 오셨는데, 자, 화면을 보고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광산구 자율방재단 단장 겸 광주광역시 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노한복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아마 긴장하신 건 아니신 것 같은데.
예.
예. 아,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술술 그냥 이렇게 인사 말씀이 그냥 나오시네요.
아니, 근데 원래 이분이 이런 말투가 아니시거든요.
예. <laughs> 아, 근데 의상이 좀 궁금해요.
<laughs>
뭔가 이거 사연이 있는 의상 같은데 자켓이 어떤 자켓인가요, 이거?
네, 이것은 우리 전 세계적으로 저희 자율방재단의 이 단복입니다.
예, 예.
예, 이 색깔이 또 안전을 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자율방재단원들은 조끼부터 해서 전부 다 이런 색깔로 돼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자리에서 우리 자율방재단이 입는
초록초록.
네.
그린 자켓이다.
네, 네, 네.
아, 저는 그 있잖아요. PGA 투어 우승 그런 자켓, 그 골프 선수들 우승 자켓이 또 그린 자켓이거든요. 아, 저도 예.
네, 제가 이렇게 이 옷을 입고 공항에 한번 가면은 그 공항에 계신 분들이 많이 봅니다.
예.
저 사람 뭐 어디 심판인가?
아, 운동하다 우승했나? 아, 골프 우승하셨나?
네, 그런 경험을 합니다.
라는. 예. <laughs>
초록이 안정감을 준다고 하니까, 예, 그 초록색을 또 이제 그 자율방재단 옷인데 오늘 김산옥 씨도 초록초록 한복 입고 오셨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자, 자율방재단이 어떤 단체인지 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좀, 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저희 자율방재단은요, 재난이라면은 자연재난과 사회적 재난이 있습니다.
네.
그 모든 것을 안전 예방을 하고 항상 예방 예찰에 신경 쓰고 있고, 전국 17개 광역시 228개 시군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전국 자율방재단입니다.
그래요. 회원분들이 어떤 분들이 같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주로 저희들은 재난 현장 자리를 제일 잘 알 수 있는 사람들은 통장 역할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야 재난 현장이 발생되면 어느 지역에 몇 번지에 어떤 재난이 발생했다.
네.
그것을 보고해서 저희들이 신속하게 그쪽으로 출동할 수 있는 그 기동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런 그 통장님들이 주로 많이 저희 그 자율방재단에 속해 있습니다.
몇 분이 지금 활동하고 계시죠?
지금 전국에서 약 7만 명이 지금 저희 자율방재단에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는 그렇고 광주권에서는
광주에서는 저희 5개 구에서 약 3천 명 정도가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하고.
그리고 광산구에서는
광산구에서는 지금 현재 480명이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를 이렇게 다 외우고 다니시는 게, 네.
아, 그냥 워낙에 활동을 오랫동안 하셔서 그냥 술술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그 오랫동안 활동해 오셨던 그 과정을 회장님은 어떻게 해서 이 자율방재단을 시작했고 지금까지 어떻게 그 길을 걸어오셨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고향이 시골 나주입니다.
예.
나주인데 그 농촌 농번기가 되면은 일손이 굉장히 딸립니다.
네.
근데 저도 이 팔남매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만은 저희도 일손이 부족하고 우리는 팔남매 중에서 남자들이 여섯이고 누나 두 분이 계신데 일찍 출가를 하셨고, 그래서 모든 그 농촌의 일손을 돕기 시작한 것이 지금 현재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는 그 계기가 돼 있습니다. 네.
오, 예. 아니, 봉사활동에 정말 열정을 다 하시는 분이다라고 했는데, 아니, 그러면 지금 봉사로 몇 년째 하고 계신 거죠?
지금 제가 이 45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45년째 지금 현재 이제 전국의 재난 현장부터 시작해서 현재 우리 광주에는 크고 작은 그 재난이 없었습니다만은 작년에 좀 큰 재난이 있었고 학동 붕괴 사고 있었고 금년에 같은 경우도 아이파크가 또 있었습니다만은 그런 현장부터 시작해서 그 수해 많이 났을 때 그때도 저희들이 운남지구나 저 번양 근지구에 가서 우리 방재 단원들이 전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곧 저희 장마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네.
이 시기 때 굉장히 또 예민하시겠네요, 그러면.
저희들이 그래서 지금 행안부에서도 7월부터 집중 장마 대비 예방 예찰을 해달라고 지금 공문을 바꿔서 어제 그제도 제가 시청에서 우리 그 5개구 단장들하고 회의를 하고 또 오늘 또 제가 이 방송을 끝나면은 또 월곡 이동에 가서 이 배수구 관리 문제 그런 데를 지금 저 봉사를 해야 됩니다.
예.
아니, 처음에 내가 봉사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45년 전에 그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때는 제가 이제 시골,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시골에 일손이 부족하고 제가 이제 여자들이 할 수 있는 반찬부터 시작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 부모님 일손이 따르기 때문에 제가 이 간식거리도 직접 제 손으로 해가서 드리고 하다 보니 아, 이것은 남자라고 해서 못 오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은 좀 이런 데 손을 도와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그 당시에는 서너 명, 몇 명이서 구성되었고 봉사단을 운영했습니다만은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제
예.
그건 그냥 집안일이었고.
예, 집안 일에서 이제 크게 사회적으로 이제 더 제가 튀쳐나왔죠.
아.
네.
아하.
그래서
네.
예.
시작하셨다고? 아니, 근데 그러면 어려운 현장을 자꾸 이제 발벗고 나서시니까 집에서 이제 그 사모님이나 이런 분들이 왜 당신이 그런 데를 가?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런데 막 이렇게 위험한 지역에 봉사 간다고 하면은 가족분들이 제일 걱정하시잖아요.
아이고, 당신 아니어도 되잖아.
그런 일도 제가 이제 봉사 가서 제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큰 그 재난 현장은 강원도 고성, 울산 태화강, 포항 지진 등등 여러 군데를 갔습니다만은 울산에 가서 제가 좀 이마를 다쳐갖고 온 일이 있었습니다.
네. 아이고야.
그럴 때 이 집에 왔을 때 제가 같이 살고 있는 집사람이 좀 눈시울을 할 때 그때 좀 제가 좀 가슴 아팠습니다.
다른 지역도 가시. 아유, 그러니까 말리고 하지 말려면 말라고 하면 좀 조금 이렇게 안 가도 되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그런 것은 제가 안 하면 누군가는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재난 현장에는 재난은 예고가 없습니다. 재난이 어느 때 발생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희들은 항상 예방 예찰에 신경 쓰고 있고 또 저희들이 가야 그 현장에 수습이 빨리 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또 갔다 와야 제 마음이 편합니다. 제가. 예.
이건 진짜 열정이 없으면 안 돼. 그쵸?
아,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죠, 저희가.
진짜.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유, 이런 마음이 이게 그냥 뼛속까지 이렇게 그냥 꽉 차 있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요.
예. 그 45년 동안 이 봉사활동을 쭉 이어오시면서 가장 나한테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많죠.
네.
제가 그동안 해왔던 그 여러 그 재난 현장을 다녀봤기 때문에 근데 지금도 제가 제일로 기억에 있는 것은 울산 태화강. 울산 태화강이 좀 긴 시간 복구가 안 돼가지고 저희들 때 광주에서도 18명이 갔을 때 아주 산골, 산이 무너져 가지고 있었을 때 그 마당 앞까지 완전히 그 나이 드신 분이 두 분이 사셨는데 진짜 마당 앞에까지 다 문턱까지 그 무너져 가지고 다닐 수가 없는 상황을 제가 봤을 때 그분들은 연세가 있기 때문에 또 지대로 휠체어 같은 거 없으면 못 걷었습니다.
네.
근데 그런 집을 가서 제가 딱 그분들이 다닐 수 있게끔 저희 광주 봉사단원들이 했을 때 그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예.
고맙다고 손을 잡고 어르신들이 다시 한번 찾아주라 했을 때 아, 내가 그래도 오늘 보람된 우리 일을 하고 가구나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니, 이런 봉사활동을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세상에. 다른 본업도 있으신데.
그래 제가 이 봉사를 많이 하면 내 자신이 건강해집니다. 저는 그래서 제 건강이 그 닿는 시기까지는 이 봉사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뭐 기준을 딱 정하지 않고 내가 여기까지 하겠다라고 정한 건 아니고 내 여력이 다하는 한, 내가 건강한 이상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현장에 찾아가서 봉사하시겠다 이 말씀이십니다.
네네, 그렇게, 예, 그렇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정말. 예.
나는
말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laughs>
마음을 회초리로 맞는 느낌이에요. 세상에.
네. 자, 그렇다면 우리 노한복 회장님한테 열정이란 무엇일까요?
열정이란 그러겠죠. 저 모든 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한 가지를 가지고 성공했을 때 자기들의 그 만족감.
네.
그러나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 재난이 없으면 좋겠지만 예고 없는 재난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제가 빨리 들어가서 그것을 복구를 했고 왔을 때 바로 내가 이렇게 이 자율방재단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저하고 항상 따라주는 또 우리 단원들이 있잖아요.
예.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 자율방재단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활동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정말.
네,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사실은 마음에 뭔가 이렇게 울컥울컥 열정이 올라오실 것 같아요.
맞아요.
없던 열정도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앞으로 혹시 하고자 하시는 목표가 있나요? 그러면?
또 막 그 내 안에서 막 움틀거리는 막 열정이 있어요?
예. 예.
그렇게 되는 것은 지금 바로 저는 생각한 것은 그렇습니다.
예.
네.
재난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예.
네.
그러나 재난이 발생했을 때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것을 보고 그냥 지나가는 것보다 내가 거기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고 거기 신경 써주면 얼마나 고마울까.
네.
저는 제가 이 아들 둘이가 있는데 그 우리 아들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려운 일을 봤을 때 그냥 도망가지 마라. 예, 누군가는 거기 가서 빨리 해줘야 되지 않냐. 그래서 그런 것을 관심을 갖고 이렇게 좀 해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일이 회장님 눈앞에 안 보이면 뭘 하고 싶으시냐고요.
글쎄요, 지금까지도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좀 대우를 받을 때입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내가 몸이 딸 때까지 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제일 미안하죠.
예.
제가 항상 이렇게 나가고 제가 솔직히 아까 우리 장엽씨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내 본업도 있는데 제가 그렇게 나갔을 때 저한테 거기에 저를 뒷바라지 계속 해준 내 집사람한테 굉장히 미안하죠.
네.
예, 나를 이해해주고 그리고 했기 때문에 그게 그 우리 집사람들도 몸만 다치지 말아라. 예? 당신 건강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해라. 그게 저는 우리 집사람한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아, 그렇다면
자나깨나 봉사밖에 없으시고, 아, 한 개 아는 게 있어요.
예. 뭐요?
이분이 그 봉사 외에도 그 노래를 좋아하세요.
정동원 노래 좋아하세요.
<laughs> 자, 우리 사랑하는 가족분들에게 네, 방금 그 마음 담아서 한 말씀만 남겨주십시오.
<laughs> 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우리 집사람 나연옥이, 우리 큰아들 노주영이, 우리 둘째 아들 노주선이 지금도 현장에서 일 열심히 하고 있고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안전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어디서나 우리가 안전한 우리 생활을 해나갔으면 좋겠고 앞으로 아빠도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 식구들 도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화이팅!
아유, 예, 고맙습니다.
네.
봉사의 열정 가득한 사나이 우리 노한복 회장님과 함께 했는데,
자, 이제 노한복 회장님을 위한 우리 또 김산옥 씨의 노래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네, 김산옥 씨가 또 좋아하신다는 아마 이 노래 딱 취향이실 것 같은데. 네, 황홀한 고백 준비했는데요.
맞아요.
이 노래 선물로 보내드리면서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